안녕하세요. Grammar Stage Plus 2 Unit 17 Information Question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Information Question은 이름에서도 알 수 있다시피 정보를 물어볼 때 묻는 질문들입니다. 자, 이때 우리 의문문 두 가지 형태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요. 문장 안에 비동사가 있으면 순서가 의문사 플러스 비동사 플러스 주어 형태로 나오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그는 어디에 있어? 라고 하면 의문사 where이 나오고 비동사 is, 주어 he가 나와서 where is he? 라고 하고 만약에 문장 안에서 비동사가 아니라 일반 동사가 나온다 하면 이때는 의문사 다음에 do, does, did를 빌려오고 그 다음에 주어가 나오고 일반 동사의 원형 형태 동사 원형이 나오죠. base form이 나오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그는 어디에 갔어? 라고 하면 의문사 where이 나오고 do, does, did를 빌려와야 되는데 어디에 갔어? 이기 때문에 과거형이죠. did 빌려옵니다. 주어 he, 가다에 go가 나와서 where did he go가 되겠죠. 자, 우리 두 가지 형태 꼭 알아두셔야 돼요. 비동사일 때와 일반 동사일 때 다르기 때문에 기억을 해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의문사 갈게요. 의문사 question words. 자, 여기서 여섯 가지 나와 있습니다. 표 채워가면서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무엇을 일 때는 what이죠. 언제일 땐 when, 어디서 where, 누가, 누구는 who, 어떻게 how, 왜는 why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문제 함께 풀어가면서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hoose the correct answers예요. 자, 3번 갈 텐데, 자, 의문사 선택하는 문제예요. 그러면 대답을 어떻게 하는지 먼저 볼게요. 대답은 He's my brother이에요. 그는 내 남동생입니다. 자, 그럼 질문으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저 키 큰 남자 누구야가 되겠죠? Who가 나오게 됩니다. Who is that tall man? 라고 하면 저 키 큰 남자 누구야? 대답 He's my brother. 그는 내 남동생이야. 라는 대답이 되겠고요. 자, 4번 대답하시면 It happened 2 days ago. 이거는 이틀 전에 일어났어 라고 대답을 하고 있어요. 시간을 얘기하고 있네요. 자, 그럼 질문 갈게요. 그 사고가 언제 일어났어? 라고 물어봐야겠죠? 시간 나타내는 거 when입니다. When did the accident happen? 라고 하면 그 사고 언제 일어났어? 이틀 전에 일어났어 라고 하는 게 되겠죠? 자, 5번 대답 갈게요. I bought her some clothes 라고 했어요. 그녀에게 옷을 사줬다 라는 게 되겠죠. 자, 그럼 질문 가면, 너희 엄마에게 무엇을 사줬어? 라고 물어봐야겠죠. 자, 무엇을 what이 되겠습니다. What did you buy for your mother? 너희 엄마에게 뭘 사줬어? 대답으로 옷을 사줬어가 되겠죠. 자, 6번 대답 갈게요. I learned it by watching TV show 라고 했어요. TV쇼 보면서 배웠어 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질문은 뭐 해야 돼요? 방법을 물어보는 게 되겠죠. 어떻게? How did you learn English? 영어 어떻게 배웠어? TV쇼 보면서 배웠어 라고 하는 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갈게요. Complete the questions using what, when, where, who, how, or why입니다. 자, 그러면 이것도 대답 먼저 볼게요. 7번. 7번의 대답은 She likes Andrew, I think 라고 했어요. 내가 생각하기엔 그녀는 앤드류를 좋아한다 라는 대답이 되는데요. 질문 가시면 질문은 올리비아가 누구를 좋아해? 라는 질문이 되겠죠. 따라서 who가 답입니다. Who does Olivia like? 올리비아가 누구 좋아해? 내 생각엔 그녀는 앤드류를 좋아해 라는 대답이 되겠고요. 자, 8번 대답은 He's eating chicken이에요. 그는 치킨을 먹고 있는 중이다. 자, 그럼 질문은 뭐 해야 돼요? 존이 무엇을 먹고 있어? What이죠? What is John eating? 존이 무엇을 먹고 있는 중이니? He's eating chicken. 그는 치킨을 먹고 있는 중이다가 되겠고요. 9번 It arrived at 3 p.m. 이라고 했어요. 3시에 이거는 도착했다가 되는데, 자, 그럼 시간이 나오니까 시간으로 물어봐야겠죠? 시간을 나타내는 의문사 when입니다. When did the train arrive? 하면 그 기차는 언제 도착했어? 3시에 도착했다 라는 대답이 되겠고요. 자, 10번 대답 보면 We were at the library 라고 했어요. 우리는 도서관에 있었다. 자, 그러면 질문으로는 너희들 오늘 아침에 어디에 있었어가 되겠죠? 어디에? Where입니다. Where were you this morning? 라고 하면 너희들 오늘 아침에 어디에 있었니? 우리는 도서관에 있었다. 자, 11번 대답은 Because I love French song 이라고 했어요. 왜냐하면 나는 프랑스 음악을 좋아한다. 자, 그러면 이유가 나오기 때문에 이유를 묻는 의문사 why죠. Why do you study French? 라고 했어요. 프랑스어 왜 공부하니? 왜냐하면 나는 프랑스 음악을 좋아한다 라는 대답이 되겠습니다. Complete the questions using the correct question words and the given words 라고 했어요. 의문사와 주어진 단어 적절하게 활용해서 질문 쓰는 문제입니다. 12번 갈게요. 12번 대답은 It left at 7 a.m. 이라고 했어요. 이거는 아침 7시에 떠났다. 자, 시간으로 대답했으니까 시간으로 물어봐야 되죠. 언제, when. 자, left 과거형이니까 did 씁니다. 주어 the plane, 원형 leave죠. When did the plane leave? 라고 하면 그 비행기 언제 떠났니? 아침 7시에 떠났다가 되겠고요. 13번 I made some curry 라고 했어요. 나는 카레를 만들었다. 자, 주어진 단어 보니까 make랑 for dinner에 나와 있어요. 그러면 너 저녁으로 뭐 만들어 먹었니? 라고 물어봐야겠죠. 무엇을 what, made 과거니까 did, 자, I로 대답했으니까 물어볼 땐 you로 물어봐야 되죠. What did you? 동사 원형 make for dinner. What did you make for dinner? 라고 하면 너 저녁으로 무엇을 만들었니? 나는 카레를 만들었다가 되겠습니다. 14번 I learned it at school. 나는 이거를 학교에서 배웠다가 되는데요. 자, 학교에서가 나왔기 때문에 어디에서 배웠니? 라고 하려면 어디에서? Where? 과거니까 did. 자, 여기서도 주어 you가 나오고요. 동사 원형 learn 무엇을? The theory. Where did you learn the theory? 라고 하면 그 이론 너 어디서 배웠니? 나는 학교에서 배웠다가 되겠습니다. 15번 They are my friends예요. 그들은 내 친구들이다. 자, 그러면 누구인지 물어봐야 되는 거죠. Who? 자, 여기서는 근데 중요한 게 일반 동사가 아니라 비동사 쓰였습니다. 비동사 are, 주어 those people입니다. Who are those people? 라고 물어보면 저 사람들 누구니? 라고 하고 대답은 They are my friends. 그들은 내 친구들이다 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갈게요. Make information questions like the example 라고 했어요. 자, 예시처럼 의문문 만드는 문제죠. 예시 먼저 볼게요. I broke a window 라고 했어요. 나는 창문을 깨뜨렸다. 자, 창문이라는 대답이 나오려면 무엇을 깨뜨렸니? 가 되겠죠. What did you break? 가 나오고, 자, 그럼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16번 He goes to school by bus 라고 했어요. 그는 버스 타고 학교 간다 라고 했는데, 자, 버스로 방법이 대답으로 나오려면 어떻게 라고 물어봐야겠죠. How. 자, goes 현재형 쓰였는데 그럼 do나 does가 사용돼야 되지만 3인칭 단수 he가 주어기 때문에 does 씁니다. How does 주어 he 동사 원형 go to school. How does he go to school? 라고 하면 그는 어떻게 학교 가나요? 그는 버스 타고 학교 갑니다. 라는 대답이 되겠고요. 17번 They live next door to me 라고 했어요. 그들은 내 옆집에 살았다. 자, 내 옆집이라는 답이 나오려면 어디에 살았냐고 물어봐야겠죠. Where? 과거니까 did 주어 they, where did they live? 동사 원형이라고 해서 where did they live? 그들은 어디에 살았나요? 그들은 내 옆집에 살았습니다. 가 되겠고요. 18번 I bought some ice cream at the supermarket 이라고 했어요. 나는 슈퍼마켓에서 아이스크림을 샀다. 자, 아이스크림이라는 대답이 나오려면 무엇을 샀냐고 물어봐야겠죠? What? 과거형 did, 주어 you, 원형 buy at the supermarket. 슈퍼마켓에서 너는 무엇을 샀니? 나는 아이스크림을 샀다가 되겠습니다. 19번 I invited Lucy and Mike to my birthday party 라고 했어요. 나는 내 생일 파티에 루시랑 마이크를 초대했다. 자, 루시랑 마이크를 대답으로 하려면 누구를 초대했냐고 물어봐야겠죠? Who? 과거 did, 주어 you, 원형 invite, to 여기서도 your로 바꾸죠. To your birthday party.
그러면 너는 너의 생일 파티에 누구를 초대했니? 라고 묻고 나는 루시랑 마이크를 초대했다 라는 대답이 나오게 됩니다. 20번 We missed the concert because we got lost 라고 했어요. 자, 우리는 콘서트를 놓쳤다. 왜냐하면 우리는 길을 잃었기 때문이다. 자, 이유가 나오려면 의문사 why 쓰죠. Why did we로 대답했으니까 물을 때도 너희들 you 원형 miss the concert. Why did you miss the concert? 라고 물어봐야 돼요. 너희들 그 콘서트 왜 놓쳤니? 우리는 그 콘서트를 놓쳤어. 왜냐하면 우리는 길을 잃었기 때문이다. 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의문문 잘 기억을 해두시고 잘 복습을 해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